Raise a glass, you've made it another year. Happy birthday. Have a laugh, crack a smile, even shed a tear. Because it's your birthday. Pop the
여러분, 저는 지금 호텔에 와가지고 오자마자 너무 배고파서 정말 오랜만에 켜보는 배민을 열어가지고 제가 가장 먹고 싶은 음식을 지금 시켜놨어요. 시간이 좀 걸린다고 하니까 제가 오늘 묵을 호텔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난번에 한번 묵었던 호텔인데 강남에 있는 포포인츠라는 호텔이에요. 여기를 열면 이렇게 화장실 있고 또 여기를 열면 샤워실, 그 다음에 여기는 세면대. 이거는 저번에 보고 깜짝 놀랐었는데 모공까지 보이는 거울. <laughs> 하여튼 엄청 크게 보이는 거울이에요. 그 다음은 여기 이렇게. 주먹밥, 육회, 연어, 그다음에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간장새우예요. 사실 내일 프로필 촬영이잖아요. 그래서 먹으면 안 되는데 진짜 안 먹을 수가 없는 상황이야. 지금 너무 당 떨어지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프로필은 얼굴만 나오는 거니까 작가님께 <laughs> 부탁을 잘 좀 부탁드린다고 말씀을 드려야겠어요. 간장을 안 주셨네. 잉. 계란 노른자를 터뜨려서.
손빗질 한 번에 이렇게. 무슨 일이야. 아유, 아유, 아유. 엄청 많이 부었다. 어떡해요? 저 큰일 났는데? 기초 제가 진짜 급하게 준비했는데 너무 또 무거우면은 집도 차도 없이 혼자 돌아다녀야 돼가지고 짐이 많아질까봐 가볍게 챙기려고 하다가 포켓페이퍼에서 보내주셨던 여행용 제품들이 있어서 어제도 이거 바르고 잤는데 괜찮더라고요. 세 가지를 같이 보내주셨는데 나이트 트리트먼트 이거 어제 바르고 잤고 오늘은 퓨어 글로우 마이크로 버블 세럼, 이거는 워터 필름잉 딥크림. 어차피 가자마자 기초를 할 거기 때문이죠. 제가 항상 아기 때문에 이제 중간에 깨는데 오늘은 좀 잘 수 있겠다 싶었는데 <laughs> 이게 인체의 신비란 딱 그 시간 되니까 깨가지고 <laughs> 그래도 금방 잠들긴 했어요. 다행히. 저도 향수를 하나 구입했거든요. 부피도 많이 차지하고 포장 다 뜯어가지고 뿌리고 가야겠다. 제가 원래 향수를 진짜 잘 안 뿌리거든요. 근데 여기 향 진짜 고급지고 머리 아픈 냄새가 아니고 약간 되게 은은해가지고 좋더라고요. 모하비 고스트 향을 구입했어요. 향이 되게 고급지고 좋았어. 100ml를 살까 하다가 아직 저는 초보자기 때문에 50ml 이거를 한번 다 써보겠어요. 근데 또 애기 엄마는 향수도 잘 못 뿌려요. 이렇게 나왔을 때 한 번씩 뿌리다 보면 한 몇 년은 쓰겠다, 그쵸? <laughs> 선물은 요거 바이레도 바디로션, 바디워시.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향도 좋고 이거는 그 펌프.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뜯어서 한결 여유가 느껴지는데 <laughs> 그때 막 이랬었는데
한결. 맞아요. 너무 당황도 많이 하고.
되게 이렇게 수줍수줍 했었는데 약간 되게 깔끔한데 사연 있는 퓨어함을 <laughs> 강조해주세요.
맞아요. 깔끔한데 사연 있는, 오케이. 분위기 있는 느낌. 네, 알겠습니다.
네네.
해보겠습니다.
2kg에서 3kg 정도만 더 다이어트 시켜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연인으로 이제 제주도에서 너무 좋겠다, 진짜. 그냥 바닷가 가고 싶으면 가면 되잖아.
근데 진짜 웃긴 게 처음에는 바닷가 진짜 많이 갔거든요.
네. 네. 네.
안 가요.
진짜요? 저 맨날 갈 것 같아요, 거기 살면.
저도 그럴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안.
네. 안 가게 돼요?
네. 그래서 저희도 한번 이제 해안도로 쪽으로 우연히 가게 되면 바다다!
네. 네. 어, 너무 좋겠다.
<laughs> 근데 한 번씩 나가면 진짜 좋긴 하더라고요.
음.
잠을 자는데 왜 계속 졸리지?
오랜만에 아이에게서 해방돼서 <laughs> 여유로움을 즐기고 계신 거 아니에요?
뭐가 휴가예요.
그러니까요. 좋습니다. 어떤가요?
오늘 메이크업 소개 한번 해주세요.
오늘 메이크업은 사연이 있지만 퓨어한 여자예요.
네.
원하셨기 때문에 표현을 해봤습니다.
네.
블러셔랑 립으로 퓨어를 표현했고요.
맞아요.
눈매로 사연이 있는 사람을 표현해봤어요.
그게 지금 방금 이제 눈물이 바로 쏟아져 나올 것 같은 그런 머리를.
좋아요.
오랜만에 촬영이다.
인터뷰가 많이 어색하시네요. 나 손톱 다 했어 이거.
어, 아, 진짜? 손 연기하려고?
이렇게 어.
<laughs> 역시.
손 발톱
발연기 너무.
몇 장 안 찍어도 되겠는데요?
많이 찍었어요. 어때요? 옷에 젖은
아, 쪽쪽합니다.
완전 예뻐요.
아, 뭐야. 끼부리지 마요.
되게 심심해 보였어. 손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네요. 오랜만에.
계속 움직여. 뒤에서 보면 좀 웃기긴 한데
정면 찍으실 거죠?
정면만 나와요.
정면은 안 나올 거예요. 웃는 거 엄청 잘하시는데요?
방송이가 앞에 있으니까.
아, 진짜.
좋아요. 네. 네.
어, 잘 나온다.
진짜 예쁘다.
어, 진짜 예쁘게 잘 나와.
이 정도쯤은 돼야 뷰티 유튜버를
<laughs> 프로다, 프로.
활짝 웃어볼까요? 마지막으로.
아, 웃고 너무 살짝 웃으래.
<laughs> 아, 다 어렵네.
개 어렵다고.
아, 진짜. <laughs>
네.
네. 마지막으로
엄청 가식적이지 않았어요?
<laughs> 입에 경련 나는 거 아니야?
끝냅니다. 마지막으로 소리 내면서 웃고 끝내볼까요? <laughs>
빨리 웃겨줘, 너. 제일 어려운 거야, 지금.
어, 연사하고 계셔.
이 정도 찍으면
I heard about you long before we met. You're winsome and you're young, at least that's what they said. Underneath your glitter and your gold, you can't deny the fact that you are growing old. You have a thousand eyes that never.
<gasps> 뭐야, 진짜 많다.
자유부인.
내가 언니 말 듣고 반디의 하루를 이게 문어라고, 문어같이 안 생겼는데?
문어야. 맛있어. 서울 여자들이 먹는 문어야.
언니 나와도 되나요?
그럼요.
인사 한번 해주실래요?
나 너무 고인물 유튜버야.
에이.
너 사진 찍을 거야?
하늘 언니 one pick이에요, one pick. 저의 one pick은 맥주입니다. <laughs>
자유부인, 자유. 똑같이 그럴 거야. 뺏어야 다른.
배불렀는데 갑자기 괜찮지?
이거 애니가 반을 먹어야 돼. 어휴, 잘 먹어. 많이 먹어요.
짠! 우리 걸그룹 모임인데 인사 한번 해주면 안 돼?
그래, 우리 뭐, 그룹명이라도 정하자.
그럴까? 우리 그룹명 정하자. 생각 중이야.
팔찌도 예쁘게 하고 왔네.
나 진짜 안 하는 건데. 뭐 뿌린 거야. <laughs>
Somewhere on the scene. It got a little longer, so it seems.
채영 씨 오늘 뭐 하고 싶나요?
저요?
네.
왜 하늘 투어가 고객한테 그걸 물어보세요?
네.
아니, 저희는 고객 맞춤형이라 가지고요.
아, 그래요?
아니면 먹고 싶은 음식 종류 이런 거 있어? 우리 또 먹보잖아, 먹보. 나는 세상에 채영이가 그렇게 많이 먹게 된 줄 몰랐다.
나 원래 잘 먹었어. 언니 나한테 관심이 없었네.
아니, 어렸을 때는 당연히 그때는 잘 먹을 때니까.
응. 언니가 그때 더 잘 먹었던 것 같아. 지금은 먹는 건 먹는 것도 아니야. 언니 그때 진짜 잘 먹었어. 위가 줄은 거야?
그 정도로 안 먹진 않았는데 내가. <laughs> 너가.
아니야.
그치? 아니. 채영이 염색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나? 근데 지금 염색하면 안 된대.
왜? 아, 어.
지금 머리 빠지는 시기라 지금 막 뭐 하면은 더 빠진다는 속설이 있어.
그래.
근데 이게 진짜 개치 선배님들께서 그렇게 맘카페 이런 데서 그러더라고.
너도 맘카페 해?
아니 하진 않고 그냥 눈팅만 해. 보는 궁금한 거 검색하면 다 맘카페로 나오던데.
어.
다 했어?
아, 나 거의 할 게 없어.
아, 미모가 완성형이어가지고.
아니, 생얼로 그냥 원래 다녀가지고요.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채영이가 어제부터 저를 얼마나 놀리는지 아세요?
네, 언니?
아이씨.
행복하지?
행복하다.
애니 언니가 너무 신기한 표정으로 봤어, 우리를. 응? 쟤네 뭐 하는 거지? <laughs> 이런 표정.
Another guy looking for the perfect lover, the kind of love you only seen in a novel. I wasn't waiting for sunshine and unicorn.
레디, 액션.
Everything I had already done, but.
천천히 미세한 표정 변화 살짝씩 보여줍니다. 좋아요. 그 희망찬 미소도 좋고 순수하게 웃는 것도 좋고 괜히 머리 한번 넘겼다가 천천히 지그시 카메라 보고 옆모습 보여주고 반대쪽도 끝.
네, 두 번째 착장이에요. 머리를 직접 해야 돼가지고. 아!
서울 일정이 너무 빡세다. 프로필 2번 찍고 회사도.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All of a sudden you're the hero of my story. I celebrate the love and all its stormy glory. I still remember the way this whole thing started. I was walking down the city, feeling down and broken hearted.
그래?
그런 브이로그들은.
그럼 자연스럽게 한번 찍어볼래?
아, 잘 찍지 그런 건. 아, 카메라 의식해서 안 돼. 근데 진짜 이렇게 좀 잘 나오는데?
잘 나와? 해가 엄청 잘 들어, 채광이.
저 가방 진짜 잘 메고 다닌다. 나 이쁜 거 같아.
엄청 잘 들어.
어, 저 이뻐.
이렇게도 되고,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도 되고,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열면은 그냥 완전 뭐.
그니까. 어. 뭐 옆에 벌려지잖아, 좀.
그리고
어.
이게 나의 성향이야. 어쩔 수가 없어.
치아가, 이 칫솔은 늘 갖고 다니네? 얘 뭐예요?
이거 포켓페이퍼에서 여행용 사이즈로 보내주셔가지고.
아, 우와. 어, 진짜?
근데 이게 너무 예쁜 거야.
이쁘다. 역시 감성이 남달라.
파우치가. 그니까.
로에다. 요즘 테스트해보고 있는 제품.
립밤 덕후라서 이렇게 립밤들을 이렇게 들고 다녀.
<laughs> 아, 이거 사진 찍어서 보내드려야겠다. <laughs> 대표님한테.
이렇게 뭐지, 이렇게 벗겨진 거 있지? 칠 벗겨진 것도 같이 이렇게 쪼글쪼글 쪼글쪼글 하는 거. 내가 옛날에 딱 그런 립밤이 세컨 디자인이라고 알아요?
어, 알아.
근데 그 립밤 진짜 많이 썼었는데 그 립밤 같은 타입이야. 근데 그 립밤 진짜 좋아했는데.
너 근데 왜 이거밖에 안 들고 다녀? 립스틱은 여기다 둔 거야?
다 캐리어 있어.
아, 여기 아까 놨었어?
그러니까 그래, 이런 거 있으면은 이렇게 자잘한 거 다 넣으면 되는데 나 아까 봤지?
어. 아, 안 넣었지?
여기 이렇게 이거 열려 있고 이렇게 이거 하나 들어있고 다른 거 다 이런 것들 다 그냥 가방에 넣어.
이거 열려있던데? 이게 열려있어. 가방에 굳이 굳이 열어서 갖고 다녀.
이게 내 성격이야. 나 원래 이러지 않았었는데. 아, 그리고 내가 또 사고 싶었던, 내가 진짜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다음에 사야겠다 했던 가방이 셀린 벨트백.
아, 뭔지 알겠다.
뭔지 알아? 아니, 봤어.
매기백.
매기백이에요, 이게?
어, 이거 그레이색이 이쁘던데?
그니까.
그레이가 진짜 휘뚜루마뚜루인 거 알죠?
그니까 아니, 그니까 나는 그레이색 가방을 생각해본 적은 없었는데 막상 너무 다 되게 그러니까.
어, 되게 휘뚜루마뚜루야. 어, 그래요.
그래서 그레이로 사야겠다. 나 원래 블랙으로 사야 되나 했었는데.
아니야, 그레이야.
그레이다.
어, 블랙은
그레이 사서 가고 싶긴 한데.
아니, 어제도 쇼핑 한번 하셨잖아요.
짐도 많고. 아니, 애기 것도 많이 있고 아빠 것도 하나 샀어요.
아, 그러세요?
한 언니가 남편 거는 안 봐? 그래서 제가 네, 남편 거를 깜짝 선물이라고.
아, 진짜?
예쁘지?
입어볼까?
마음에 들어요? 보고 싶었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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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I was tempted, tempted by your smile. I was tempted, and for a little while I was certain that I will be the one to change you and you will be mine. You will be mine.